기토는 촉촉하고 세심한 흙, 겉은 부드럽지만 속은 단단합니다. 묘목은 유연하고 또는 생명력이 있는 나무를 뜻합니다. 겉보기에는 온화하고 부드럽지만 내면에는, 내면에는 자신만의 고집과 또는 가치관이 뿌리 깊게 자리를 하고 있고 또는 예민한 관찰력이 있습니다. 작은 변화나 사람의 마음의 결을 잘 캐치하여 말보다는 표정과 분위기를 잘 읽는 그러한 일주이기도 합니다. 지지 묘목을 천간화시켜서 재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묘목은, 묘목의 전계절은 인목이 됩니다. 인목의 천간 글자는 갑목이 됩니다. 네, 갑목. 자, 그리고 삼합, 해묘미 목국입니다. 음천간입니다. 그러면 을목이 되고요. 자, 묘목의 본기, 천간 글자는 을목이 됩니다. 그래서 을목. 자, 그리고 지지육합입니다. 지지육합을 적용하는데 묘목은 술토와 합을 해서 화로 갑니다. 그래서 묘술합 화가 됩니다. 네. 지지 묘목을 천간화해서 육진까지 적용해 보았습니다. 기토는 지지궁에 묘목을 깔았습니다. 이 묘라는 것은 또 왕지에 해당됩니다. 왕지는 겁재와 합을 해서 인성으로 갑니다. 이 왕지는 왕지에 대한 그러한 기본적인 고집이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또 묘에 대한 어떤 자부심이라든지 자신감이 있어서 또 그에 따른 또 매력도 겸비하고 있는 그러한 일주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토의 전체적인 환경을 살펴보면 나무를 키우기 위해서는 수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수가 없습니다. 네, 수가 없기 때문에 기토는 나무를 키우기 위한 아, 좋은 환경은 아니구나 라고 볼 수는 있겠으나 묘목을 보면, 묘목을 보면 을목입니다. 그래서 이 강인한 생존력이 있습니다. 을목에서 을목에서 갑목으로 갑니다. 그리고 다시 묘술합화, 뜨거운 그런 환경에서도 꽃을 피우는 그러한 일주입니다. 기토 역시 수는 없지만 목을 심을 수 있는 그러한 좋은 토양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그러한 자신감이 있는 그러한 일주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을목에서 을목으로, 그리고 다시 갑목으로 옵니다. 그리고 편관에서 정관으로 옵니다. 정관.
이 관성이라는 것은 안정과 명예입니다. 그래서 안정과 명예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무엇보다도 정관, 갑목으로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실을 단단하게 다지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갑목의, 정관의 그러한 위세가 강하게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기묘일주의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친근은 하지만 깊이 들어가기까지는 또 기토의 성향 또는 을목의 그러한 성향을 보아도 시간이 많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계에서도 정과 또는 의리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는 신뢰가 깨지면 또는 마음의 문을 닫아버릴 수도 있는 그러한 일주이기도 합니다. 또한 과도한 배려로 인해서 자신의 속마음을 확 드러내지 못하고 숨기거나 또는 필요 이상의 그러한 양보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로 인해서 또 결정을 할 때 느려질 때가 있고 이것으로 인한 기회를 놓칠 수도 있는 그러한 일주이기도 합니다.